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1과 본문 속에 중요한 핵심 포인트를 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론 예습 강의와 현장 강의를 통해서 함께 공부를 많이 해보았겠지만 오늘은 하나하나 세부적인 것들을 살펴본다기보다는 출제 가능성이 높고 중요한 부분에 중점을 두어 짚어볼 예정입니다. 자, 오늘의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부분에 주안점을 두고 공부를 해야 하는지 좀 파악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숀달린 라임스는 is a well-known American television producer 해서 잘 알려진 미국의 텔레비전 프로그램 제작자이자 작가입니다. 자, 라임스라는 분은요, delivered. 자, deliver. 우리 맥 딜리버리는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그쵸? 맥 딜리버리, 뭐야? 배달이죠. 그쵸? 그래서 얘는 배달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무슨 뜻이었죠? 연설이나 강연 등을 하다라는 뜻으로 해석을 했었죠. 그래서 여기서는 라임스가 했습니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deliver이라는 단어 같은 경우 여러 가지 뜻을 가지고 있어요. 뭐 아까 말씀드렸던 배달하다, 전달하다, 그리고 강연이나 연설 등을 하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약속이나 무언가를 지키다 라는 뜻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뜻을 가지고 있는 이 단어 확실하게 머릿속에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서 했는데 뭐를 했어요? Following speech 해가지고 following. 자, follow라는 단어 뒤에, 동사 뒤에 ing를 붙여서 현재 분사를 만들어준 거지, 그치? 그래서 따라오는 연설을 해줬습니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인가 하면 followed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죠, 그쵸? 그래서 뒤에 따라오는, 뭐뭐 하는 이런 뜻을 가지고 있으므로 ing 형태의 현재 분사가 들어간다. 하나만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따라오는 강연을 했습니다. 어디에서? 졸업식에서. 누구를 위한? 대학교를 위한. 언제? 2014년이에요. 중요한 거 하나도 없어요. 그쵸? 그러면서 이제 여기서부터는 진짜 그 강연이 어떻게, 어떤 구성으로 되어 있는지 쭉쭉쭉 적어주신 거지, 그치? 자, 그래서 President Talon Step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들. 자, 여기서는 이것만 아시면 돼요. Honored라는 단어, 요 PP가 동사에 ed를 붙인 PP가 명예로운 이런 뜻을 가진다라는 점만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명예로운 귀빈 여러분, 어쩌고 어쩌고, 그리고 친구들, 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그리고 congratulations to the graduating class 해서 축하드려요. 근데 누구한테 축하드려요? Graduating 해가지고 이것도 똑같은 거예요. 그쵸? 자, graduate 이런 단어에 ing를 붙였어. 현재 분사라고 했었죠. 그쵸? 그래서 뭐뭐 하는 이라고 해석을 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졸업하는 반, 당연히 graduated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죠. 그래서 졸업하는 반에게 축하를 드립니다 라고 해석을 하는 거지.
그러면서 when people give graduation speeches, 사람들이 졸업 연설을 해줄 때 그들은 일반적으로 당신에게 말해줄 거래요. 근데 뭐라고 말을 해줄 거냐면 follow your dreams 해서 너의 꿈을 따라라. 그리고 dream, dream and dream big. 꿈을 꿔라. 그리고 더 큰 꿈을 꿔라. 라고 말을 해줄 거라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한 가지만 체크하고 넘어갈게요. 자, 물론 뜻으로 해석했을 때 그냥 사람들이 졸업 연설을 해줄 때 라고 해석이 되지, 그치? 근데 우리가 1과 본문에서 중요시 여겼던 어법 중에서 이런 게 있었어요. 시간이나 조건을 나타내는 접속사 절에는 미래 시제가 쓰이지 않는다. 미래 시제를 현재 시제가 대신한다 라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 when이라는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가 들어가 있죠. 그쵸? 그래서 당연히 요 절에 will 혹은 be going to 라는 미래 시제가 들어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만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또 뭐라고도 말을 해줄 거냐면 never stop dreaming 까지만 일단 한번 볼게요. 자, stop. stop이라는 단어는 목적어로 동명사를 가집니다, 여러분. 그쵸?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 라고 해석을 했었어. 그치? 그래서 절대로 꿈꾸는 것을 멈추지 마세요 라고 해석을 하는 거죠. 하지만 stop이라는 단어 뒤에요, 여러분. 뭐도 올 수 있어요? to부정사도 올 수 있어요. 자, 근데 to부정사는 여기서 목적어의 역할을 수행하는 게 아니었죠. 그쵸? 부사적 용법으로 해석을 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 멈추다 라는 뜻으로 해석을 했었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꿈꾸는 것을 멈추지 마세요 라는 뜻이었기 때문에 stop ing, ing 형태 동명사가 들어간다는 점 체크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자, until이라는 접속사가 나왔어요. 자, until은 무슨 뜻인가 하면 뭐뭐까지 라는 뜻을 가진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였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 절 안에서도 미래 시제가 현재 시제를 반대로 말했네요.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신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여기서도 will이나 be going to 같은 것이 쓸 수가 없다는 거지. 그치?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한 until이다, until이다, until이다 하고 봤으면 이 문장에서의 동사가 현재형인지만 파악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어렵지 않죠, 여러분? 자, 그러면서 I believe that's nonsense. 나는 생각해. 근데 뭐라고 생각해? That's nonsense. 이 문장이라고 생각해. 그것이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해. 라고 숀다 라임스가 말을 해주셨어요. 자, 그래서 이제 본문 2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any people dream. 많은 사람들은 꿈을 꿉니다. 근데 and 그리고 while they are busy dreaming, the really happy and successful one are busy dream. 자, 여기서는 일단 동명사의 관용 표현부터 잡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보이시죠, 여러분? Be busy, ing, be busy, ing 형태를 취하고 있어요. 자, 이 친구는 무슨 뜻이었죠, 여러분? 뭐뭐 하느라 바쁘다라는 뜻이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뜻만 확실하게 잡고 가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근데 그들은 일단 접속사는 해석하지 않을게요. 자, 그들은 꿈꾸느라 바쁘대요. 일반적인 그 많은 사람들은 꿈꾸느라 바쁘대, 그치? 근데 진짜로 행복하고 성공한 사람들은 are busy doing, 뭔가 행동하느라 바쁘다는 거죠, 그쵸? 자, 그럼 일반적인 사람들이랑 행복하고 진짜 성공한 사람들이랑 뭐 하고 있어요? 비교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쵸? 그렇기 때문에 대조하는 그런 접속사가 들어가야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while이라는 반면에 라는 뜻을 가진 접속사가 들어간다는 거. 자, 항상 문제 낼 때 연결어구 같은 것들은 여러분이 자세히 잘 봐주셔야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여기서는 얘와 얘를 대조하는 문장이므로 while이라는 반면에라는 뜻을 가지는 접속사가 들어간다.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서 dreams are adorable, adorable 해서 꿈은 사랑스러워요. lovely해요. But 하지만 they are just dreams. 그것들은 뭐야? 단지 그냥 꿈들일 뿐이에요. Dreams is not fulfilled just because you dream them 했는데 꿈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근데 단지 뭐뭐라는 이유 때문에, 뭐라는 이유 때문에? 당신이 그것들을 꿈꾼다는 이유 때문에요. 자, 이 문장 진짜 허벌나게 중요한 거죠. 그쵸? It is hard work that 해가지고 딱 봐도 여러분 이거 엄청나게 강조를 했었어요. 그쵸? 이거 뭐시기요? It that 강조 구문이죠. 그쵸? It that 강조 구문. 여러분, it that 강조 구문을 잘 아직도 모른다 싶으시면 우리 스키마 학원 강의를, 어법 강의를 한번 들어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약간 출제, 어떻게 출제될지에 대해서 좀 살펴보는 강의이기 때문에 자세히는 말씀드리지 않을 거예요. 자, 이 문장을 딱 보았을 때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할 점. 첫 번째, 자, 일단 it that 강조 구문 that 뒤에 지금 뭐가 없어요? 주어가 없지. 그치? 그럼 이 that을 뭐라고 생각해도 되는 거야? 주어가 없는 문장이니까 주격 관계대명사로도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그쵸? 그럼 that을 주격 관계대명사 뭐로 바꿀 수 있겠어? 당연히 which로 바꿨을 수 있다는 거죠. 그쵸? 그래서 it is hard work that 해도 되고 it is hard work which 해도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자, 근데 한 가지만 더. 자, 주격 관계대명사에서 여러분들이 체크해야 되는 부분이 무엇인가 하면은 항상 앞에 있는 선행사와 뒤에 있는 동사의 수일치가 들어갑니다, 여러분. 그쵸? 자, 앞에 있는 hard work, 노력, 근면이라는 3인칭 단수 역할을 하는 그런 친구죠. 그쵸? 자, 그럼 뒤에 있는 동사에도 당연히 3인칭 단수 형태가 붙어 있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앞에 있는 선행사 hard work 때문에 뒤에 있는 makes. 자, 그리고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뒤에 병렬 구조까지 해서 동사가 몇 개?
두 개라는 거지, 그치? 그래서 둘 다 3인칭 단수 형태로 잘 들어가 있는지를 파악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지금 두 가지 짚었어요, 그쵸? that을 which로 바꿀 수 있다. 그리고 세 번째, 아니 두 번째는 앞에 있는 선행사 hard work랑 뒤에 있는 makes, creates 해가지고 수일치를 시켜준다. 마지막으로는 이 make라는 단어예요. 자, make라는 단어는 사역동사지, 그치? 오형식 동사 중에 하나죠, 그쵸? 그래서 things가 목적어, occur이 목적격 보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make라는 사역동사가 문장 속에 쏙 들어가 있을 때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가 들어간다? 동사 원형이 들어간다. 그래서 make A 동사 원형 이렇게 외우신 분들도 있겠죠. 그래서 동사 원형이 잘 들어가 있는지도 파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고려해서 이 문장을 잘 봐주시면 이 문장에서 틀릴 만한 건덕지가 하나도 없게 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so here is my first lesson for you. 여기에 너를 위한 교훈이 있어. 그 교훈이 뭐냐면 be a doer, not a dreamer. 행동가가 되렴. 행동하는 사람이 되렴. 뭐가 아니라 꿈꾸는 사람이 아니라. 오케이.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maybe 아마도 you know obviously what you want to do. 자, 당신은 분명히 알고 있을 수도 있어요. 정확하게 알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근데 뭐를 알고 있을 수도 있냐면 what you want to do or 아마도 당신은 have no idea. 자, have no idea는 그냥 don't know로 바꿨어도 상관이 없어요. 똑같아요. 그래서 뒤에 목적어를 가질 수가 있어. 그래서 아마도 너는 모를 수도 있어요. 근데 뭐를 모를 수도 있어요? What do you truly want to do? 해서 이 문장을 모를 수도 있어요. 라고 해석이 되는 거죠. 지금 보시면 truly를 제외하고는 둘 다 똑같이 생겼어요. 그렇죠? 같은 문장 성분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 what을 뭐 관계 대명사로 보셔도 되고 그리고 뭐 의문문, 간접 의문문의 의문사로 보셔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해석도 똑같거든요. 그래서 너는 정확하게 알고 있을 수도 있다. 무엇을 너가 하고 싶어 하는지를. 괜찮죠? 그렇죠? 차례대로 해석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what이 관계대명사로 쓰였을 경우에는 뭐뭐한 것이라고 해석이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너가 하기를 원하는 것, 하고 싶은 것을 명확하게 알고 있을 수도 있어요. 라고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둘 다 괜찮으니까 이 what이 뭔지에는 신경을 쓸 필요가 없다는 거지, 그치? 자, 근데 여기서 문제가 어떻게 나올 수 있냐면 두 가지 형태로 나올 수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이 what을 갑자기 that으로 바꿔버려. 그럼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그쵸? 그래서 여기서 what이 들어간다는 거 체크해 주시고 여기도 당연히 똑같겠지, 그치? 그 두 번째로는 의문사로 보았을 때 의문사, 주어, 동사 의문사, 주어, 동사 순서대로 잘 들어가 있는가만 파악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두 가지만 체크를 해주시면 이 문장에서도 건덕지가 없지, 그치? 그러면서 너가 알고 있든지 아니든지는 doesn't matter. 상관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You don't have to do. 너는 그럴 필요도 없어. 알 필요도 없어. You just have to continue moving forward. 해가지고 너는 단지 have to 뭐뭐 해야만 해. 뭐 해야만 해? Continue moving. 움직이는 것을 계속해야만 해. 근데 어떻게? Forward. 앞쪽으로. 앞쪽으로 나아가는 것을 계속해야만 해. 라는 뜻이 되는 거지. 자, 그리고 you just have to keep doing something, seizing the following opportunity, and staying open to trying something new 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 문장에서는 여러분이 뭐만 보시면 되냐면 keep ing만 보시면 돼요. 자, 근데 keep에 걸쳐있는 ing 형태가 하나, 둘, 그리고 셋. 병렬 구조로 이루어져 있지, 그치? 그래서 keep ing 일단 무슨 뜻이었습니까? 뭐 하는 것을 계속하다라는 뜻이었죠. 그래서 첫 번째로 뭐 하는 것을 계속해야만 해? 무언가를 하는 것을. 두 번째로는 다음 기회를 잡는 것을. 그리고 세 번째로는 열린 상태로 머무르는 것을 계속해야만 합니다. 라고 해석을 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는 병렬 구조가 잘 들어가 있는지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실제로 이게 출제가 어떻게 됐었냐면 앞에까지는 여러분들이 잘 봐요. Keep ing. 아, ing가 keep에 걸쳐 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어. 근데 문제가 뭐냐면 좀 멀어지잖아요? 그러면 stay? 뭐지? stay로 바꿀까? stay로 바꿀까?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서는 병렬 구조만 확실하게 잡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거기다 조금만 더 추가를 하자면, 자, stay라는 동사는요, 이형식 동사로 쓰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뒤에 뭐가 온다? 형용사가 온다. 그래서 open이라는 형용사가 들어가게 되는 거지. 자, 이 자리에 막 openly 이런 식으로 부사를 넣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to가 여기서는 전치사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거 to 부정사인가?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뒤에 동명사가 들어가야 된다. 까지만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자, 이 문장에서는 keep ing, ing, and ing 해서 병렬 구조 들어가는 거 하나. 그리고 stay라는 동사는 이형식 동사로 쓰였기 때문에 뒤에 형용사 open이 들어간다는 거 하나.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옆에 있는 to가 to부정사의 to가 아니라 전치사라는 점. 그래서 뒤에 동명사가 들어간다는 거 하나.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볼게요. 자, it doesn't have to be the perfect career or the perfect life. 해서 그것은 완벽한 직업일 필요도 없고요. 그리고 완벽한 삶일 필요도 없어요. 자, 여기까지는 중요하지 않아. 여기서부터가 중요한 것이지, 그치?
그래서 that you dream of 해가지고 앞에 있는 perfect life를 꾸며주고 있어요. 그쵸? 자, 지금 이 that은요, 목적격 관계대명사지, 그치? 왜냐면 뒤에 of 뒤에 목적어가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선생님, 저 뒤에 있는 of를 앞으로 당겨오면 안 돼요? 되죠. 되는데 that을 which로 바꿔주셔야죠. 그래서 of which you dream 해도 상관은 없다까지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perfect is boring. 자, 완벽한 것은 boring, 뭐해요? 지루해요. 재미없어요. And dreams are not realistic. 꿈이라는 것은 현실적이지도 않습니다. Just do. 그냥 하세요. If you're dreaming of going on a trip, 여행을 가기를 꿈꾸고 있다면 leave right now. 지금 당장 떠나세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boring이라는 이 단어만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것도 똑같아요. 아까 현재 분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bore이라는 단어는요, 지루하게 만들다, 지루하게 하다 라는 뜻을 가진 동사예요. 자, 이 친구에다가 ing를 붙이면 현재 분사가 되는 것이고 ed 혹은 뭐 다른 모양이 있겠지, 그치? 여기서는 ed죠. d만 붙이면 되는 거지, 그치? bored 막 이런 식으로 pp를 만들어버리면 수동의 뜻을 가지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boring 하면 지루하게 만드는 이런 뜻이 되는 거고 bored 하면은 제가 여러분을 지루하게 만들었어요. 그럼 여러분은 어때요, 지금? 지루하겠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bored는 지루한, 지루함을 느끼는 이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완벽한 것이 우리를 지루하게 만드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boring, ing 형태가 들어간다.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Do you wish to be a writer? 자, 당신은 원하나요? 근데 뭐 하는 것을? 작가가 되는 것을? 야, 나처럼 작가가 되고 싶어? Begin writing. 쓰는 것을 시작해. A writer is someone who writes day after day. 해가지고 작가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야? 근데 어떤 사람이야? Who writes day after day. 자, 지금 이게 딱 봐도 뭐예요? 주격 관계대명사지, 그치? 뒤에 주어가 없잖아요. 그럴 때는 우리가 뭘 파악해 주셔야 된다? 앞에 있는 선행사와 뒤에 있는 동사의 수일치가 잘 되어 있는가를 파악해 주셔야 된다. 그래서 someone이랑 writes, 3인칭 단수, 3인칭 단수. 오케이 하고 넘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매일 글을 쓰는 사람입니다. If you don't have an occupation, 만약 당신이 직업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 get one. 하나 구하세요. Get any work. 어떤 직업이든 구하세요.
Don't sit at home. 집에 앉아있지 마세요. 근데 자, 여기서 또 노란색 글씨 나왔어요, 여러분. 자, waiting for the magical chance 해서 자, 문장이 끝났죠. 그쵸? 집에 앉아있지 마세요. 문장 끝났어. 근데 지금 갑자기 ing 형태가 들어갔잖아요. 자, 그럼 뭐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냐면 분사 구문이거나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현재 분사이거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지, 그치? 근데 여기서는 waiting이라는 단어가 home을 꾸며주겠어요? 아니겠죠. 기다리는 집이야? 집에 막 기다려? 아니지, 그치? 그래서 여기서는 분사 구문으로서 해석을 할 거예요. 그래서 waiting, 기다리면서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집에 앉아있지 마라. 근데 뭐 하면서? 기다리면서. 근데 뭐를? 마법과 같은 그런 기회를 기다리면서. Do something, 무언가를 하세요. 근데 until, until 나왔다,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시죠? 그쵸? 자, until이라는 친구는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라고 했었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뒷문장에 until에 해당되는 그 문장에 미래 시제가 들어갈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점 체크를 해주셔야겠죠. 자, 실제로 어떻게 출제가 되었었냐 하면은 자, 여기서의 can do 있지. 요거를 can을 뭐 어떻게 미래 시제로 바꿀 수가 없잖아요. will can으로 바꿀 거야? 그래서 be able to를 써서 교묘하게 바꿔놓았더라고요. 그래서 뭐 will be able to do 이런 식으로 바꿔놓았더라고요. 자, 근데 이거 돼, 안 돼? 안 돼요. 왜? until이라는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 자체가 약간의 미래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을 가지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그 문장에는 미래 시제가 쓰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can do라는 현재 시제가 잘 쓰였는지 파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부터는 본문 3에 해당되는 내용이에요. 자, 지금까지 선생님 이야기를 들으면서 조금 빨랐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가 여러 번 현장 강의도 해봤고 예습 강의도 해봤기 때문에 잘 알아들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만 잘 찝은 거니까 여러분들이 그것들에 주안점을 두고 공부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본문 3부터는 다음 강의를 통해서 선생님 다시 한번 시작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잠깐 쉬는 시간 가져볼까요? 수고하셨어요.